와, 1층에서 보는 것보다 여기 2층에서 보는 전망이 정말 끝내주는데요. 왜 무릉도원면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네요. 매물 가격은 영상 마지막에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하고 확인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전원스케치입니다. 여기는 영월의 지상낙원이라 불리는 무릉도원면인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주천강을 전망하는 남향의 튼튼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토지는 직사각형 반듯한 모양으로 집 앞으로는 이렇게 널찍한 텃밭이 있는데요. 계획관리지역 863제곱미터 약 261평 중에 대지가 약 151평이고 전이 약 110평으로 입구에서부터 마당까지 전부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고 주택 뒤쪽으로는 잡석을 다 깔아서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2013년도에 준공된 주택은 황토 벽돌 구조 133제곱미터 약 40평으로 1층 약 26평과 2층 약 14평으로 되어 있는데요. 1층에는 방 2개와 욕실, 거실, 주방, 다용도실이 있고 2층에는 거실 겸 주방과 방, 욕실, 그리고 널찍한 테라스가 있습니다. 2층은 외부 계단을 통해서 올라갈 수 있게 만들었는데요. 그래서 두 가구가 살거나 임대를 줘도 좋은 구조인 것 같네요. 무엇보다도 우리 주택은 이렇게 아름다운 주천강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전망이 압권인데요. 특히 영월 무릉도원면 소재지와 주천면 소재지까지는 약 1분에서 3분 거리이고 도로변에 버스 정류장도 있어서 교통과 생활 편의성이 매우 편리한 곳이 되겠습니다. 집 앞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주천강이 흐르고 있는 여기는 지상낙원이라 일컫는 무릉도원면이 되겠는데요. 작년에 강원도 시골 마을 중 유일하게 인구가 늘어난 곳이기도 합니다. 집 앞으로는 도로부지 일부를 사용하고 있는 넓은 텃밭이 있는데요. 저기 나무를 나란히 심어서 경계 표시를 했습니다.
집 뒤로는 국유림이 있고 앞쪽으로는 강이 흐르는 배산임수의 주택으로 해가 잘 드는 남향에 위치해 있어서 텃밭 농사도 아주 잘 된다고 하네요. 진입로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해놓아서 도로에서 진입하기가 아주 편리할 것 같고요. 옆집과의 경계에도 펜스가 쳐져 있어서 안정적이고 나무들도 예쁘게 쭉 심어놨습니다. 마당까지도 이렇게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어서 주차하기도 편하고 관리도 수월할 것 같네요. 전 주인이 평생을 살려고 지은 집이라서 그런지 주택이 아주 튼튼해 보이는데요. 국유림이 받쳐주는 황토벽돌 주택의 모습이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마당 한켠으로는 상수도를 빼놓았고 여기 구주몰에는 포도를 키우고 있네요. 그리고 텃밭이 넓어서 웬만한 작물들은 다 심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집 앞에 이제 텃밭이 있으니까 텃밭 110평에서 고구마, 감자, 고추, 양파, 대파, 뭐 상추는 기본이고 뭐 안 하는 게 없어.
네. 이렇게 주천강이 있는 시원한 전경을 보고 있으면 여유가 저절로 생기는 것 같은데요. 여기 정자에 앉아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도란도란 얘기도 나누다 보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겠네요. 계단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창고를 만들었는데요. 선반까지 다 짜놔서 깔끔하게 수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옆쪽과 마당 뒤쪽으로 잡석을 다 깔아놨는데요. 아주 깔끔해 보이고 넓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산은 국유림인데요. 국유림 일부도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뒤에다가 곰치, 머위 하고 또 곤드레, 냉이 이런 것들 심어놔고 달래랑 이런 거 심어놨기 때문에.
여기는 기름 보일러실인데요. 이렇게 넓어서 창고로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여기도 황토벽돌로 마감을 해서 튼튼해 보이네요. 보는 것처럼 외벽을 전부 황토벽돌로 마감을 해서 튼튼하고 건강한 느낌이 드는데요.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더 그런 것 같습니다.
통나무로 만든 포치가 매우 인상적이고 튼튼해 보입니다. 우리 주택은 전 주인분께서 평생을 살려고 지은 집이라 신경을 많이 써서 튼튼하게 지었다고 하는데요. 지금 주인도 사정이 생겨서 매매를 결정을 했는데 살다 보면 예상 밖의 일들도 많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황토 벽돌로 지어서 단단하죠. 안에도 저렇게 벽돌이 있는데 안에도 전부 다 보셨겠지만 나무 루바로 전부 다 편백나무로 다 이렇게 나무로 다 이렇게 했거든요. 냄새도 잘 빠지고 여름철에는 그렇게 덥지도 않고 겨울철에는 그렇다고 춥지도 않고 난방비가 많이는 안 들어가요. 보통 수도권에 있을 때도 관리비 아파트 내보면 30몇만 원, 여름철에는 에어컨 트니까 30몇만 원씩 이렇게 관리비 냈는데 여기서는 세드름이면 한 겨울은 다 나는 것 같은데요. 해드름이면 26만 원, 27만 원이니까 난방비는 괜찮죠. 한 5, 6개월 때니까 방음이 좋다 보니까 옆에 펜션들이 있어서 주말 되면 좀 시끄럽고 그러는데 그런 소리들도 잘 많이 안 들려요.
네.
그런 것들이 좀 장점이에요.
와, 여기 거실에서도 앞이 탁 트인 전망이 너무나 좋은데요. 면 소재지와 버스 정류장이 가깝고 접근성도 좋아서 전원생활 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여건이 될 것 같습니다. 주택 내부는 황토벽돌 위에 편백나무로 마감을 해서 건강한 느낌이 드는데요. 고급스럽기까지 하네요. 방 두 개 중에서 여기를 안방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도 주천강을 볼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여기까지 편백나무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 이렇게 가전제품을 두고도 선반까지 짜놓아서 깔끔하게 물건 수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주방에는 뒷마당 쪽으로 이렇게 창을 크게 내놨는데요. 뒷마당과 국유림까지 시원하게 볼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거실에서는 보이지 않게 주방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주방 가구들도 깔끔하고 여기 후드와 환기창까지 있어서 쾌적하게 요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2층으로 올라가 보겠는데요. 이렇게 외부에 계단을 만들어 놔서 1층과 2층은 각각 독립적으로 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두 가구가 살 수도 있고 2층은 임대를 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난간까지 안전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보시면 옥상 테라스가 아주 넓은데요. 에폭시를 다 깔아서 방수는 잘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뒤쪽까지도 꼼꼼하게 방수를 한 모습이네요. 와, 1층에서 보는 것보다 여기 2층에서 보는 전망이 정말 끝내주는데요. 왜 무릉도원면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네요. 여기 현관문도 튼튼해 보이는데요. 2층도 1층과 마찬가지로 황토 벽돌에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2층은 약 14평으로 거실 겸 주방, 방, 욕실이 있는데요. 이렇게 거실창도 넓고 또 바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 정말 몇 번을 봐도 질리지 않는 풍경이네요. 주방은 심플한 구조인데요. 냉장고도 있고 화이트톤의 주방 시설이 깔끔합니다. 여기가 방이 되겠는데요. 방이 하나이지만 이렇게 넓어서 활용도가 좋을 것 같은데 한쪽으로는 널찍한 붙박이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욕실이 있는데요. 보는 것처럼 깔끔하고 크기도 적당한 것 같네요. 편백나무 향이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 같은데요. 여기 2층 방에서도 앞이 탁 트인 시원한 전망과 아름다운 주천강을 보고 있으니 정말 황홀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1층과 2층을 다 둘러보고 주변까지 다 살펴보았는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주천강을 내 집에서 볼 수가 있고 면 소재지가 가까운 접근성이 좋은 곳이고요. 두 가구가 거주할 수 있는 구조의 튼튼한 황토벽돌 전원주택으로 현장 답사 하실 분들은 하루 전에 연락을 주시면 성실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무릉도원면에서 여러분들의 전원의 꿈을 이루어 보시길 바라며 저희는 더욱 다양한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